한국인이 잘못 쓰는 영단어 시간입니다. 다음 단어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Laptop computer. Laptop computer.
랩탑 컴퓨터. 보통은 줄여서 랩탑이라고 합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이 단어를 노트북이라고 합니다. 노트북 컴퓨터, 노트북이라고 하죠. 근데 원어민들은, native인들은 laptop 컴퓨터. 컴퓨터는 빼고요. 그냥 랩탑이라고 합니다. 그냥 노트북 하게 되면 공책을 의미합니다. 콩글리시입니다. 노트북 컴퓨터. 노트북 컴퓨터 콩글리시입니다. 랩탑이라고 쓰기 바랍니다. Laptop 컴퓨터. Lap이란 단어는 무릎이란 뜻이죠. 무릎 위에 놓고 쓰는 컴퓨터. 조그만 컴퓨터죠. 휴대용 컴퓨터, 소형 컴퓨터, 랩탑. 좀 큰 것은 데스크탑이라고 합니다. 데스크탑 컴퓨터. 책상 위에 얹어놓고 쓰는 컴퓨터. 우리가 흔히들 피씨라고 하죠.
Laptop computer. Laptop computer.
문장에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Most desktop and laptop computers had a built-in F D D.
데스크탑, 랩탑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Most desktop and laptop computers had a built-in F D D.
그래서 다음부터는 노트북 컴퓨터, 노트북 쓰면 안 되고요. 랩탑 컴퓨터를 쓰시기 바랍니다.